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맞이하여 저희를 주님 전에 나오게 해주시고 이곳에 귀한 장소를 허락하시오니 이 시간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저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으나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저희의 삶을 이 시간 회개하며 통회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심령 심령 깨끗게 하시고 온전케 하셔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생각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셔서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여 주님의 귀한 자녀로 거듭나는 저희 일신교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교우들의 처지와 저희의 간구하심을 아시오니 주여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를 온전히 채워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주여 이 시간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오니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고 세계 만방의 크나큰 코로나의 어려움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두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은혜의 말씀이 저희들이 승리할 수 있는 승리의 말씀으로 가슴 속에 메아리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를 함께 하시는 갈렙속 속도원들에게도 건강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참석한 교우들과 참석지 못한 교우들에게도 은혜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